오늘 말씀의 제목은 오늘 말씀의 제목은 몸으로 말해요입니다. 자, 몸으로 말해요라는 게임의 규칙이 어떻게 될까요? 말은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말이 아니고 몸, 행동, 표정으로 무언가를 가리키고 말하는 거예요. 자, 전도사님이 맨 처음에 몸으로 우리 친구들에게 한 문장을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맞춰보세요. 비슷하기만 해도 돼요. 좀 어려운 것 같아. 이런 뜻이었어요. 나랑 교회 가자라는 뜻이었습니다. 전도사님이 이전에는 친구들이랑 교회 가자 이렇게 가자고 했거든요. 얘들아 매점 갈래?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우리 친구들 이렇게 안 하더라고요. 이렇게 하잖아요. 나랑, 나랑 교회 가자라는 뜻이었습니다. 자, 두 번째 퀴즈가 있는데 이것은 단어입니다. 혹시 내가 표현해보고 싶어요 하는 친구. 이야, 태희야. 태희가 첫 번째로 들었어. 태희 일어서세요. 자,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정답을 알 것 같은 친구들은 손을 들어서 정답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태희야 이쪽으로 와줄래요? 자, 태희가 말하지 말고 이거를 몸으로 표현해보는 거야. 봤어? 할 수 있겠어? 자, 가운데서 해주세요. 단어이고요. 두 글자입니다. 자, 너무 쉽다. 너무 쉽다. 서후, 사람, 사랑. 맞아요? 응? 사랑. 맞아요? 맞습니다. 박수. 잘했어요. 들어가 주세요. 자, 이번엔 진짜 어려운데 해보고 싶은 친구. 근데 진짜 진짜 어려워요. 난이도 별 다섯 개.
자, 자 몸으로 해보, 해보세요. 자, 어디 나와 이 단어가? 어, 오, 테이, 마음 비슷해요. 음으로 끝납니다. 지우, 기도, 라일이, 성경 아니고, 하준이, 믿음 비슷해요. 로아 비슷해요. 자, 저희 우리 선생님 미음 아니에요. 자, 은준이 복음 맞아요? 맞아요. 뭐 표현했어, 기쁨아? 어, 이게 뭐야? 아, 예수님의 믿음이 내 안에 들어온 거? 어, 맞았어요. 복음이었습니다. 진짜 난이도 다섯 개였는데 은준이도 잘 맞춰줬고 잘 해주었어요. 자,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몸으로 말해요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 우리가 말하지 않고 복음도 몸으로 표현하고 말할 수 있대요. 우리 기쁨이가 표현한 것처럼 복음을 몸으로 표현하는 법을 배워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에서도 복음은 이렇게 표현하세요 라고 나와 있어요. 오늘 말씀 베드로전서를 적은 사람의 이름은 베, 베드로이고요. 예수님을 만난 베드로는 곳곳을 다니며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을 믿고 있는 사람들에게 편지를 보내서 믿음을 굳건히 하세요. 끝까지 믿음을 잘 지키시고 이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하고 전해주었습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가 있던 이 당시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많지 않았어요. 이 복음이 들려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기도 했습니다. 그때 아, 난 너무 힘들어서 안 되겠다 하고 소아시아 곳곳으로 사람들이 흩어졌는데요. 그 흩어진 사람들도 그곳에서 힘든 일들이 있었어요. 이곳에서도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사람들에게 괴롭힘을 받기도 하고, 이 당시 로마의 왕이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안 좋은 사람들이다, 나쁜 사람들이다 라고 이야기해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보면 손가락질하고 괴롭혔습니다. 자, 그런데 그 당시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많지 않았는데요. 전도사님처럼 많은 여인들이 예수님을 믿고 따랐습니다. 근데 그때에는 여자와 남자가 동등하지 않아서 여자는 아내는, 결혼한 아내는 남편이 믿는 신을 따라가야 했어요. 그래서 나는 예수님 믿어도 나의 남편이 다른 우상을 섬기면 남편이 믿는 우상을 섬겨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남편은 아내를 귀하게 여기지 않아서 만약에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 괴롭히거나 때리거나 집에서 쫓아낼 수도 있었어요.
자, 그런데 예수님을 만난 여인들은 예수님을 전하고 싶었겠죠. 그런데 말로 할 수 있을까 없을까? 없었어요. 당신 예수님 믿으세요. 이렇게 하다가 남편이 반대를 하거나 남편이 이렇게 하면 안 돼! 라고 이야기하면 집에서 쫓겨날 수도 있었어요. 말로 표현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무엇으로 표현해야 되죠? 몸으로 말해요. 근데 아까 몸으로 말하는 것처럼 말은 안 하는데 몸으로 이렇게 하면 할 수 있었을까? 그것도 조금 어려웠을 것 같아요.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하라고 편지해 주었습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함이니 라고 이야기해 주었어요. 아내들아, 믿지 않는 남편들에게 무엇하라? 순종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순종하는 건 이야기하는 대로 네 알겠습니다 하고 행하는 거예요. 그리고 밑에 이렇게 보면 금이나 다른 화려한 것들로 자신을 치장하지 않고 온유와 겸손함으로 대하라고 했는데요. 이 온유한 마음은 겸손하게 하나님께 순종하듯 남편에게 순종하라는 이야기입니다. 또 오래 참고 인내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라는 이야기예요. 근데 아내들아, 남편에게 순종하라. 굵은 글씨로 뭐라고 적혀있지 친구들? 이와 같이 이 사람처럼 이라고 했어요. 바로 예수님처럼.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처럼, 고난 당하시면서도 오래 참으셨던 예수님처럼 우리를 사랑하셔서 모두가 구원받기 원하시는 예수님 마음같이 남편을 사랑하고 순종하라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때 무엇하기 위함이라 라고 이야기했는데요. 구, 구원. 예수님을 믿지 않는 남편도 예수님을 믿는 아내의 모습을 보고 아, 예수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이구나. 아, 예수님은 이런 분이시구나. 아내의 삶을 통해 예수님을 느낄 수 있도록 순종하라 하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아내와 남편에게만 하는 말이 아니고요. 오늘날 우리 친구들에게도 또 부모님들에게도 자녀들에게도 할 수 있는 말이에요. 이렇게 바꿔보겠습니다. 자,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녀들아, 이와 같이 자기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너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자녀들아, 자기 부모님께 순종하라. 예수님을 모르는 부모님께도 순종할 때 너의 행동으로 말미암아 부모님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라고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중에서 저의 부모님이 교회를 안 다녀요 하는 친구들 손. 아빠가 아직 안 다녀요. 엄마가 아직 안 다녀요. 또 친구가 아직 안 다녀요 하는 친구들 손. 자, 내려주세요. 일단 다 들은 것 같은데. 자, 전도사님 가족은 다섯 명입니다. 그런데 이 다섯 명 중에 전도사님 혼자만 예수님을 믿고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어요. 전도사님이 순종해야 할 사람들은 부모님도 있고요, 언니도 있고요, 남동생도 있습니다. 그런데 전도사님이 집에서 복음을 전하는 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려워요. 근데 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해야 돼요. 그때 전도사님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전도사님이 말로 예수님을 얘기하려고만 하면 다들 표정이 좋아지지 않아요. 맛있는 밥을 먹다가도 교회 얘기를 하면 가족들의 표정이 좋지가 않아요. 그때 전도사님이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표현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 가족들이 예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대요. 어려울까요? 쉬울까요? 어려워요. 근데 예수님과 함께라면 할 수 있고 해야 해요. 우리가 사랑하는 우리의 가족들이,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우리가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도 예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거예요. 지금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돌을 맞거나 괴롭힘을 받거나 집에서 쫓겨날까요? 아니요. 그런데 아직도 예수님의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 그러지? 하고 물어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니, 너가 믿는 예수님 난 안 믿고 싶어. 너가 이렇게 나쁜데 어떻게 예수님이 좋은 분일 수가 있어. 너를 보면 예수님 믿기 싫어. 라고 이야기한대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이 달라서 예수님을 믿고 싶어지지 않아진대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삶으로, 몸으로, 행동으로도 사랑을 표현해야 해요. 아, 나는 예수님 너무 사랑해. 오늘 주일날 말씀을 들었는데 말이야. 서로 사랑하고 베풀라고 말씀하셨어. 라고 이야기했는데 옆에 있는 친구 막 때려. 친구 물건 막 뺏어. 아, 넌 참 말씀 잘 들었구나. 라고 이야기할까? 어, 넌 대체 뭘 들은 거야? 라고 이야기하겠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듣고 몸으로 실천합니다. 초대교회의 사람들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는 자기들이 가진 것을 나누고 위로와 격려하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챙겼어요. 그래서 주변에 있던 사람들은 헉, 저 사람들은 부자도 아닌데 저 사람들은 가진 것도 많이 없는데 어떻게 저렇게 사랑하고 섬기지?
저 사람들은 왜 저렇게 사랑하고 섬기지? 헉, 궁금해하다가 아, 예수님이구나 하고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들도 있었대요. 전도사님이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떠오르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이었습니다. 누굴까요? 바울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보면 어떻게 했죠? 감옥에 가두고 괴롭혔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는 어떻게 했을까요? 전도했어요. 이 바울은 자신의 유익과 편함과 자유와 만족을 내려놓고 복음을 전하기에 힘썼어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다른 많은 것들보다 복음이 가장 귀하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이 바울은 내가 복음을 전하는데 방해가 된다면 그것들을 하지 않겠다고 했어요. 이 당시에 내가 고기를 먹어서 다른 사람들이 마음이 어렵다면 고기도 먹지 않겠다고 했어요. 다른 사람들의 마음이 어려우면 난 그것을 하지 않겠다고 했어요. 나는 할 수 있지만 저 사람의 복음을 위해 난 참고 기다리고 기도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바울은 가장 귀한 게 복음임을 알고 삶으로 복음을 나타내 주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오늘 예배를 드리고 내일은 학교에 갈 텐데 우리 친구들이 몸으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친구들 친구들 내가 어제 교회 가서 예배를 드렸는데 말이야. 말씀에서 친구를 사랑하고 내 몸과 같이 아껴주라고 했어 하고 일 번처럼 막 때려. 자, 이 번처럼 사랑해줘. 일 번의 모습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의 모습일까요? 이 번의 모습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모습일까요? 정답은 이 번이겠죠. 이 친구 보면서 뭐야, 너 말씀 안 들었어? 라고 생각하겠죠. 자, 또 하나님이 주신 가족들을 사랑하고 잘 보살펴야 하는데 저기 있는 모습처럼 할 때는 예수님의 사랑을 느낄 수가 없겠죠. 우리가 순종하라, 섬기라 이야기할 때 온유하고 겸손하게라고 나와 있어요. 때로는 화가 나고 미울 때가 있지만 그때도 오래 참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기다리는 거예요. 자, 마지막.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대. 하나님이 나무도 만드시고 풀도 만드시고 하나님이 이 모든 것들을 만드셨어. 그리고 하나님이 잘 다스리라고 하셨어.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야 라고 이야기하고 이렇게 쓰레기를 막 버려. 그리고 여기는 환경을 생각하면서 재활용 분리수거를 합니다. 뭐가 예수님을 믿는 모습일까요? 일 번입니다. 자, 우리 중에 다 맞췄고 다 알고 있듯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들은 것을, 알고 있는 것을 몸으로 실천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향한 사랑을 가지고 누군가를 사랑하고 누군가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베풀고 도울 때 옆에 있는 친구도 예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게 돼요. 말뿐이 아니라 삶으로도 예수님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친구 이렇게 다 같이 외쳐볼까요? 시작! 예수님을 닮아 온유한 마음으로 복음을 전해요. 나의 행동과 모습으로 예수님을 전해요. 전도사님도 우리 친구들도 이제 학교에 가서 집에 가서 예수님을 믿지 않고 예수님을 모르는 가족이나 친구가 있을 때 예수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인지 몸으로 보여줘야 해요. 때로는 참아야 할 때도 있고, 때로는 인내해야 될 때도 있고, 기다려야 될 때도 있고, 속상할 때도 있겠지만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옆에 있는 이웃과 가족들과 친구들을 사랑함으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우리 친구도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학교에서 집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